안녕하세요. 절대절세티비 김재성 세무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병원을 개원을 할 때 도대체 얼마의 돈이 들까? 얼마면 되겠니? 얼마를 써야 병원을 가질 수가 있을까? 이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일 인 개원을 기준으로 저희들이 잡았고요. 원장님들께서 개원을 하실 때 통상적으로 평균적으로 많이 개원하시는 그 사이즈에 맞춰서 저희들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개원을 준비하시고 개원을 다 마무리하신 원장님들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돈이 돈이 아니다. 사이버머니가 나가는 것 같다. 그 전에 만져보지도 못했던 그런 돈들이 원장님들 개원하실 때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개원을 하시려면 입지부터 구하셔야 되죠. 원장님들께서 보통 개원지를 정하시게 되면 가장 먼저 들어가는 돈이 보증금입니다. 보통 오천에서 한 일억 정도 일반적으로 소요가 되는데요. 지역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 이상 가는 경우도 있고요. 원장님들께서 처음 계약금이나 이렇게 지급을 하실 때 아, 이렇게 돈이 많이 나가시는구나 가장 먼저 느끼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제 그 공간을 원장님들께서 내 병원으로 만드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인테리어를 하시는 거죠. 소요되는 인테리어 비용은 일억 원대에서 이억 원대 사이가 되실 것 같습니다. 물론 평수에 따라서, 구조에 따라서, 어떤 과냐에 따라서 다르시겠지만 일억 초반에서 보통 이억 초반 정도까지가 가장 많으시고요. 화려하게 꾸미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그 이상을 소요하시기도 됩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이후에 간판, 내부 사인이나 이런 자질구레한 돈들이 또 많이 들어가는데요. 그런 것들도 몇 천만 원 정도인데 제가 앞에 억억 하다 보니까 지금 몇 천만 원은 돈도 아닌 것 같은데 실제로 이런 자질구레한 돈들이 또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병원의 모양이 갖춰지면 이제 그 병원 내에 장비나 기기들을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가전부터 시작해서 에어컨, 난방기 이런 것들도 집어넣으셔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진료에 가장 필수적인 의료장비에 대한 부분이 가장 큰 포션을 차지하기도 합니다. 의료장비는 보통 원장님들 과별로 좀 차이가 많이 나시는데요. 제가 이렇게 구분 지어 봤습니다. 피부과 원장님, 그리고 감기 등 보험과를 보시는 원장님, 그리고 통증이나 정형 같은 원장님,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눴는데요. 피부나 미용, 성형에 이제 소요되는 의료기기, 의료장비에 대해서 지출되는 금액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피부과 원장님들 개원하시면서 이억 상당의 장비를 구매를 하시고요. 그만큼 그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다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통증이나 정형외과 원장님 같으신 경우에 방사선 장비나 이제 충격파 뭐 이런 것들, 고가의 장비들이 많이 들어가시게 되면 일억 이상의 금액은 기본적으로 날아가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부분에서 금액대가 상당히 많은 편차가 나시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검진을 하시는 내과 원장님이나 이런 원장님들도 사실 그 검진 장비나 이런 것들이 되게 비싸더라고요. 보통 한 번에 구매를 못 하시고 어, 리스를 하시거나 이런 경우들도 많은데 토탈 가격을 보게 되면 이억 가까이는 훌쩍 가시는 경우들도 있으세요. 반면 이제 이비인후과 원장님, 그리고 이제 소아과나 기본적인 이제 감기 환자를 보시는 그런 원장님들 같으신 경우에 상당히 장비에 대한 금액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작습니다. 그래서 많게는 한 오천만 원 정도 이렇게 쓰시더라도 개원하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원장님들께서 투자하시는 비중이 오히려 인테리어나 이쪽에 돈을 더 투자하시거나 이런 경향들을 많이 보여주고 계십니다. 뭐 그리고 뭐 말할 것도 없이 뭐 정신과 원장님이나 이런 분들 같으신 경우에도 장비나 이런 데 투자하시는 금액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시고요. 가끔 이제 원장님들 진료 욕심이 있으시거나 이제 장비 구비하시고 싶은 분들은 오천만 원 내외로 이렇게 구비를 하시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 소요 금액이 보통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최소 이제 한 오억 정도는 들이셔야지 내가 원하는 모습을 만드실 수 있고, 아끼고 아끼고 하시면 과별로 삼억 안에 개원하실 수 있는 그런 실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피부, 성형 이런 원장님들께서 가장 많은 돈을 쓰시고요. 못지않게 통증이나 정형 원장님들도 많은 금액을 쓰시고, 그 다음에 감기나 어, 이런 보험과 원장님들께서 그 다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늘상 얘기 드리지만 이건 전부 다 비과학적이고 그냥 제가 확인하고 말씀드리는 저희 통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실과 다른 경우들도 있으니까 참고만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절대 절세.
이렇게 많은 돈을 들이고 이제 개원을 하시다 보니까 원장님들께서 상당히 힘들어 하세요. 개원 초기에 일 년에서 한 이 년 가까이는 통장에 돈이 쌓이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돈을 버는 느낌보다는 은행에다가 내 돈을 갖다 바친다, 이런 느낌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개원을 하시고 나서 일 년 차 혹은 이 년 차쯤까지는 원장님들께서 상당한 후회를 많이 하세요. 아, 봉직의 할걸, 개원하지 말걸, 나는 빚쟁이야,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통계적으로 한 삼 년 차부터 돈을 갖기 시작해서 잘 버시는 분들은 사 년 차쯤에는 넉넉하세요. 원장님들 빚 다 갚으시고도 돈이 남으세요. 그리고 통장에 돈이 막 쌓이기 시작하실 겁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것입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절대절세티비 김재성 세무사는 다음에 더 원장님들께서 궁금해하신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